안녕하세요, 주방입니다. 오늘은 버거킹에서 스태커 사 와퍼, 기네스 콰트로 치즈 와퍼, 코코넛 shrimp 여섯 조각, 코카콜라 하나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스태커 사 와퍼 같은 경우는 패티가 네 장 들어있는데요. 어, 더 원하시는 분들은 패티를 더 추가해서 드신다고 합니다. 그리고 기네스 이거 검정색, 검정색 저번에 한번, 이전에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괜찮았습니다. 코코넛 shrimp는 처음 먹어보네요. 그래서 이거 사면은 칠리 소스랑 같이 줍니다. 이렇게 칠리 소스도 같이 준답니다. 먹어볼게요.
잘 먹었습니다. 중간부터 살짝 느끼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 슈림프랑 그리고 칠리 소스가 느끼한 맛을 잡아주었습니다. 그리고 콜라! 여러분들 먹을 때는 콜라 없이 먹지 않는 걸로. 다음 영상에서 봐요.